오늘 게임 해볼 거시기는 Save Them All. 강아지 그리기 게임 재밌었어가지고 비슷한 거 뭐 있나 재밌는 거 뭐 없나 하다가 제가 찾았는데요.
Save them all, 대물을 구하는 건가?
아니, Save them all. 하하, 뭐 대물이야. 선을 그려가지고 모두를 구하는 그런 게임입니다.
마 유튜브 광
스테이지 1! 이거를 이렇게 그리라. 오, 이게 뭐야? 선을 그리니까?
161만 유튜버 하마님, 모든 줄 다시
아, 선을 그리니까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다음 스테이지 2. 아, 이제부터 제가 하는 거네요. 이렇게 하면 안 돼? 뭐야? 아, 내가 세운 구조물에 내가 뒤져? 아, 그게 떨어지면, 아, 잠깐만.
캐릭터가 형 가져온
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이렇게. 그렇지. 됐네. 아, 쉽고요. 오케이.
4000.
대포가 나왔고요. 대포 이거 뭐 막으면 되는 거잖아, 그지? 이렇게 해가지고 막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, 뭐야, 씨.
알았어.
대포를, 아, 여기를 그려서 대포를 찍어버려.
내내 우주하마 방송을 함께하고 계십니다.
오! Good. 쉽네요. 역시 원래 이런 게임들은 초반에 쉬웠어. 뭐야, 이거. 빨간색 부분 못 그리는 거고. 아, 이러면 죽어. 오케이! Good! 아니, 이거 그림 그리기 게임 장인인데 지금 이 정도 난이도 이거 언제 어려워지죠, 이거? 지금 난이도는 진짜로 일주일 전에 태어난 신생아도 하겠는데? 폭탄 감싸. 아, 살인마야? 아, 살인마가 날 쫓아오는구나. 그러면 폭탄이 굴러서 살인마한테 들어가 버릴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야! <laughs> 미친 살인마가 뛰어나오는데요? 이렇게 해야겠다. 뒤져. 뒤져. 거대하게 그리면 잘 이기는구만. 오케이. 강아지가 있고요. 이렇게 하면 되지 않아? 안 돼! 이렇게. 이렇게. 아! 밀고 와? 강아지 힘 세네? 야, 어려워졌어 갑자기? 시베리안 허스키인가?
유튜버로 전향하신 건가요?
이건 못 밀겠지. 이 정도 무거우면. 아, 무게도 이용해야 되는군요. 이거는 그냥 선만 그리는 게 아니네. 무게도 이용해야 되네, 게임이. 야, 잠깐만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보내고 오른쪽에 무게를 좀 많이 주면서 돌멩이가 아래쪽으로 굴러와서 강아지를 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주겠습니다.
다 늑대라고 하는데 왜 혼자 강아지로 보는 거야?
그렇지. 야, 뭐야. 구조물. 야, 아름답다. 나 좀 잘 그리는 것 같아. 에? 아, 이렇게 살리면 되잖아. 아, 뭐야. 좀 넓게 그려야겠다. 됐다. 어머? 이게 이렇게 날아가 버린다고? 저 따위 총알에? 아, 그냥 얘를 가두면 안 돼? 그럼 내가 죽잖아! 멍청아! <laughs> 잠깐만. 아, 그럼 얘를 가두면서 밑에 앉을 공간 확보해주고 여기서 다 됐지. 그럼 쏴도? 그렇지! 아, 이거구나. 이제 조금 흥미가 생기는 정도가 됐어. 뭐야 이건? 부메랑맨! 촉촉촉촉. 아, 야! 와, 씨, 부메랑 왜 이렇게 세? 거의 총급이네? 그럼 무게를 세 번 무게. 3개짜리. <gasps> 안 되네? 그렇다면은 이쪽으로 해서 더 이상 밀리지 않게 걸어버리기. 그렇지. 응, 꺼져. 이렇게 해서 돌아가게 만들어주고, 그 다음에 얘를 잡아서 돌려버려. 저쪽으로 돌려버려. 아, 나를 쳐버려. 그러면 안 되지. 이렇게 하면 안 돼? 오, good. 그렇지. 역시. 나 근데 이런 게임 하면서 좀 똑똑해지는 것 같아. 이 게임은 제가 죽지 않을 것 같은데요? 앙! 바로 멍청해져 버리고 감싸주면서 요렇게. 그렇지. 그러면 여기 오른쪽으로 보내고, 선생님 부메랑! 아, <laughs> 씨, 등에 꼭 쳤어. 이렇게 하면 이쪽으로 떨어지면서 돌아가 버리는데 그때 이 아저씨랑 같이 잡아서 가둬버려. 그렇지. 떨어져 버려. 죽어버려. 그렇지. 오케이, 좋아요. 광고처럼 해달라고요? <laughs> 알았어요.
Help. Help.
<laughs> 우산을 씌워서 살아봐요. 개 같은 게임. 너무 쉬워요. 아, 원래 이러다가 뒤져야 되는데 <laughs> 너무 잘해. 이건 뭐죠? 뭐야? 어디서 뭐가 오는 거야? 굴러온다. 오른쪽에 밑에 굴러온다. 나이스. <laughs> 아, 바람이 양옆으로 부는 거구나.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릴 수 있어? 야, 이게 되는 거였어? 연속으로 두 번을 그릴 수가 있다고? 야, 이러면은, 야, 장난하나? 계속 막으면 되지. 아, 야, 멍청인가? <laughs> 맞고 올라오면 맞고. 아하! 막아. 막아. 아, 미치겠다. 막아 쓰였어. 막아? 막아. 아, 미치겠어. <laughs> 왜 나한테 패스해 자꾸? 그냥 이렇게 막을까? 위에서? 아, 뭐야. <laughs> 두 번 하는 거 누가 알려줬어? 필요도 없구만. 어쨌든 두 번 할 수 있다는 스킬을 알아냈습니다 지금. 아, 이렇게 세모로 그리면 떨어뜨려서 이렇게 한다고? 아, 이거는 총을 막아. 그리고 여기까지만 그려. 그러면 풍선이 떨어지면서 쟤를 죽일 거야. 그러면 탁! 앙! 아, 내 대가리! 씨. <laughs> 잠깐만. 이렇게 그려야겠다. 이렇게. 그치. 그리고 여기 풍선 깨는 거 그리고. 그렇지. 그렇지. 아우, 내 다리! 아, <laughs> 내 관절. 방금 내가 잘한다 했었는데 갑자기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? <laughs> 이게 뭐야, 씨. 이게 열로 굴러서 떨어지게 만들어야 돼. 얘한테, 경호원한테. 그럼 여기다가 발판을 만들어줘. 발판을 만들어주고. 그 다음에 빨리 터뜨려. 그렇지! <laughs> 선 두 번 거리기로 극복! 아, 폭탄 3개? 그럼 폭탄 1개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에 먼저 그려주면서 점프대를 얘네들이 밟아서. 그렇지! <laughs> 야, 이거 웃기다. 폭탄 양쪽으로 날려버리기 점프. Good! Good! 왜 안 끝나? 야! 왜 안 끝나? <laughs> 그게 뭐야? 괜찮았는데 방금 좋았는데 왜 안 끝나? 그냥 얘네를 다 안고 가자. 어때? 그렇지! 깬 거 아니야? 미치고 환장해버려? <laughs> 진짜. 알았어, 알았어. 예쁘게 그려줄게.
아, 좋아. 어? 깬 거 아니야? 야! 야! 어머! 아우! 아니, 진짜 개 같은 게임. 아, 움직이는 게 없어야 된다고? 그래? 아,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. 이거나 먹어라, 이씨. 이거나 먹어. 이거나 먹어라. 이거나 먹어. 이거나 먹어. 폭탄 다 제거하면 된 거 아니야? 그렇지. <laughs> 폭탄 다 제거했더니 됐네. 아, 나이스. 아, 폭탄을 빨리 제거해버렸어야 되는구나. 아, 오케이. 잠깐만. 이 FBI 아저씨가 <laughs> 일로 점프해서 나를 총을 쏜다는 건가? 한번 해보자. 점프해서 쏜다고? 아, 그러면은 아저씨 점프할 때 찔러 죽여버려. 찔러 죽여버려. 와, 아저씨 에임 개쩌네. 아, 에임까지 있다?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. 이렇게 하면 되지. 아, 아저씨 프로게이머인데? 이렇게 해서 아예 못 올라오게 때려버려? 그렇지, 못 그렇지. 아우, 이거 야. <laughs> 환장한다. 알았어. 그러면 동그랗게 해줄게. 동그랗게 만들어주면 아저씨가 올려올려다가도 그렇지, 자살! 그렇지, good! 이러면 안 끝나나? 아니, 미치, 환장해버려. 아저씨 죽었잖아. 아, 끝나는 거 아니야 이제? 됐다. <laughs> 아, good이고요. 양양펀치 고양이 발바닥 전법으로 끝내버렸습니다. 그냥 이것만 감싸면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뒤에 네 마리가 숨어있는지는 정말 몰랐지. 개 같은 게임. 5개가 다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줄까? 다섯 형제들 들어와, 들어와. <laughs> 미쳐버려, 미쳐버려. 아, 오케이. 자, let's go 한다. 봐라. 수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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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비. <laughs> 안 되는데. 저 점프 패드를 못 밟게 해야겠다. 그러면은 여기서 얘네들을 많이 모아주면서, 그렇지만 힘을 많이 덜 받게 해서 못 넘어오게. 그러디, 그러디, 그러디. 돼버렸어. 좋았어. 아, 잘됐다.
핑계 다같이 뛰어 뛰어.
뭐야, 이거는 안 죽겠는데 그냥 해도? 에? <laughs> 그게 그렇게 와? 그렇지, 그렇지. 아, 이거 환장해버리네. 개사기네 그냥. 야, 자동차 개사기네. 그렇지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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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그렇지, 됐다. 야, 미쳤다 이거. 뭐야, 이걸로 공격해버려. 공격. 아, 나도 공격. 같이 죽어버려. <laughs> 점프해서 그냥 갈겨버리네. 점프대 만들어. 뒤져, 뒤져. 오지마, 오지마, 제발 오지마. 별 모양 나이스. 별 모양 나이스. 별 모양이 나를 지켜줬구만. 야, 이거 시간 잘 간다 이거. 왜 재밌지? 하루 버리기 딱 좋은 게임이야? <laughs> 자, 백단. 뭐야, 아무것도 없어. 뭐야 이거, 이렇게 하면 사는 거 아니야? 빡! <laughs> 깜짝이야. 야, 난 또 서비스 주는 줄 알았네. 뭐야, 뭐가 내려온 거야? 이걸로 보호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? 어우 씨, 깜짝이야. 그냥 트럭이 그냥 씨. 101탄. 뭐야? 제가 어디 있는 거죠? 혹시 공중에 떠 있나 내가? 와! <laughs> 개 어려워졌다.
아! 아, 오케이. 이거는 봐봐. 이렇게 그리고 얘가 떨어졌을 때 떨어지지 않게 사람을 한 명 그려줘야 되는데 오른쪽으로 기울게, 오른쪽이 좀 더 짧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잘 맞추기 위해서 사람을 조금 더 크게 그리려고 그랬는데 너무 크게 그려가지고 안 되잖아. 너무 크게 그리지는 말고 적당히. 그렇지. 야, 어디야? 다 됐는데 너 어디 가니? 무게까지 생각해야 되네. 미쳐버리네. 그렇지! 컷! <laughs> 나이스! 나이스! 친구 만들어줘버림. 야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이거는 추가 떨어져도 돌아가지 않고 같은 무게로 버틸 수 있을 만한 엄청 큰 사람을 그려주면 되는 거지. 돼. 와, 완벽하다! 무게중심의 신! <laughs> 개쩔었다. <laughs> 아, 저 캐릭터가 저 아이를 모티브로 만든 거래? 돌매가 너무 커. 널 감싸고 널 먹어버리는 초대형 피라냐. 뒤져버려. 아, 이러면 나도 죽잖아. 이거 어떻게 깨냐? 아, 오케이. 아예 무겁게 만들어버려. 야, 짜짜짜짜짜쪼 쪼쪼쪼쪼쪼쪼. 그래서 왼쪽으로 넘어가 버리게. 그렇지! 이거지. 이게 바로 와이파이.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죠, 제가? 아, 뭔지는 대충 알았잖아. 헉? 악어? 어? 악어한테 찢어발겨? 어머. 야, 어렵다. 공이 떨어져서 확 거기까지 닿을 것까지 생각을 해서 떨어질 거 생각해서 악어도 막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네. 좀 짧네. 아, 공을 떨궈서 악어로 맞춰버려? 아! 아, 천재네. 아, 쉽네. 악어를 맞춰버려. 뭐야 이건? 뭔데? 살았잖아. 아, 부메랑을 뭘 그렇게 던져. <laughs> 아니, 부메랑을 뭘 그렇게 던져. 아니, 부메랑 그렇지. 악마가 나와요 이제? 용암지대로 왔어요? 뭔데 이게? 아, 뭐야? 아, 배달을 해 물을. 아우, 미쳐버려. 무겁지? <laughs> 야, 무겁지? <laughs> 아, 무게를 이용해라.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 어머 어머 어머, 이거 어떡하나? 오케이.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것을 보여주지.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거. 세상에서 제일 무겁다. <laughs> 불쌍해요. 불쌍해. 얘네는 무거운 거 싫어해. 아, 몇 명이야? 아, 미쳤나? 이 미쳤습니까? 오케이, 하나, 둘, 셋, 버티고. 그렇지! 여기 위에 떨어지는 거 봐! 야, 이거 어떻게 <laughs> 위에 돌멩이까지 떨어져 버리고. 와, 이거 마지막에 돌멩이는 어떻게 깨지? 와, 어떻게 생각을 잘해야겠다 이거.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거를 갖다가 놓으면 깬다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거. <laughs> 야, 이게 답이야. 무겁게 가는 게 답이야. 아, 예. 아, 놀리고 싶은데? 예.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돌멩이. 어!
밀어버린다. 야, 덜 무거웠냐? 세상 제일 무거운 돌멩이. 와, 이걸 미네? 어떡하냐? 응 꼈쭈? <laughs> 응 꼈쭈? 오, 야, 용이 나왔어. <laughs> 야, 성심성의를 다했다 이거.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원래 그냥 루즈해지기 마련인데, 야, 성심성의를 다했다. 보스야 이거 혹시? 야, 이빨 사이에다 꽂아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빨 사이에 꽂아주면 된잖아. 아, 오케이, Good. 야, 그 다음 뭐 나오나 궁금하다. 야, 이건 뭐냐? 나 궁금하다. 올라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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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서 미쳐버려. <laughs> 오케이, 해봐. 올라갈 때 막아, 올라갈 때 막아, 오른쪽 갈 때 막아, 오른쪽 갈 때 막아. 아, 미쳐버려. <laughs>
대왕운석을 떨어뜨리겠어. 대왕운석을 떨어뜨리겠어. 대왕. <laughs>
좋았어. 미친다. 이건 뭐냐? 어? 아, 이걸 쏜다!
원기옥 아, 미쳐버려.
내 캐릭터를 둘러쌀까? <laughs> 되겠냐? 이걸 떨어뜨릴까 이렇게? 살 것 같아. 아, 알았어. 진짜 알았어. 깨버린다. 이거 여기 보호 하우스 만들고,
그럼 기다려. 딱, 자, 좋아, 이거지. 했어.
하우스 만들어 놓고 위에서 하나 떨어뜨려서 철판비 하나 떨어뜨려서 죽여버리기. 재밌는데? 갈수록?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139탄까지 했네 오늘. 나무인데 이거 뭐야 이거. 와! <laughs> 진짜 거기다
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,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.